여기 옥량폭포.
아, 저기 애기 물고기 잡아요.
응. 응, 저 녹화되고 있는 거야. 우리 말도 다 들어가.
진짜?
어.
어, 시원해. 가자. 어디요? 어디?
여기 옥량폭포. 응.
오, 사람 많이 걸어가요, 오빠.
그래요?
응.
여기가 원래 이렇게 있는데.
조경이.
응. 갑시다.
들어가야 돼?
응.
왜요?
계속 가고 있어.
가고 있어요.
응, 응. 안 힘들어요?
조금 힘들지만 궁금해요.
어. 그래요?
네. 어, 탈 수 있잖아요.
어, 맞아.
어. 어, 어떻게
그만 가.
어머, 물고기 있어, 오빠?
물고기?
응.
글쎄요, 모르겠어.
어디?
어, 계속 길 따라가면 돼요.
응. 아, 저기네.
어. 여기입니다.
여기요?
네.
여기 이름 뭐야?
그 폭포.
응?
옥양폭포.
오양 폭포?
어, 어. 조심해.
응. 돼지 토끼야?
어. 가자.
응. 그래서, 응.
아.
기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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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포.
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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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반대는.
그래?
<laughs>
깨끗하, 깨끗하죠, 물. 엄청 깨끗하지.
아, 깨끗하지.
어.
어. 저기 갈 수 없나? 올라갈 수 있어.
저기?
응.
가봅시다.
어?
그래, 구칠육일 칠삼오공. 받아봐.
아, 잘하네.
어.
받아.
갈까?
어, 잠깐만, 잠깐만. 너무, 갈 수 있으려나?
갈 수 없는 것 같아. 조심해.
어.
있어.
여기 안 올라올 거야?
할 수 있어요?
네.
어?
어. 여기가 엄청 미끄럽지 않아요. 어. 손 잡, 어, 어. 조심, 조심, 조심.
어.
엄청 미끄럽진 않지?
네.
어, 어, 가자, 가자.
네.
어.
어.
여기, 천천히, 여기, 여기 밟으면 돼, 여기. 어. 오빠 손 잡고, 어.
할 수 없어.
어. 그렇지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없는데.
어, 시원하죠?
찍을까?
깨끗하고.
찍을까?
이렇게?
되나?
어?
어떻게? 이렇게 해야지.
아, 그래요? 물 엄청 시원해.
아이고.
야, 야, 야.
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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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어요.
<laughs>
물고기 없어, 오빠.
어, 깨끗해요.
응. 아, 예. <laughs> 시원하죠? 와, 아, 장난 아니다.
시원해. 어, 여기 있을래.
어, 앉아, 앉아, 앉아.
앉아도 돼?
어, 아, 저, 저, 새똥 있어. 여기, 여기 앉아.
되나?
응, 응.
어, 살았어.
한국에 원래 이렇게 좀 물이 많아. 물이 깨끗해. 응, 응.
음, 계곡 많이 있잖아요.
어, 맞아요. 시원하다.
어, 시원하지?
엄청 시원하지? 와. 저쪽 안쪽에 물고기 있긴 해.
음, 네. 시원해.
시원하죠?
시원해요.
많이 시원해요?
어, 처음 왔는데 여기 여름 가서 재밌는 것 같아요.
어, 어. 그쵸. 물 깨끗하죠?
네. 여기도 괜찮아요.
어, 여기.
그죠?
어. 그래도 괜찮지.
음.
여기 물 깨끗, 어, 여기 아무도 없네.
그,
그쵸?
어.
여기도 물 깨- 어, 깨끗하고. 와우. 여기 가자. 이- 이쪽으로 가자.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.
여기?
어.
어,
오!
어때?
괜찮으세요?
어, 괜찮아.
다친 거 아니야?
아니야, 안 다쳤어.
어. 조심해.
네? 아, 힘들어.
야, 힘들어?
힘들어요.
많이?
많이 힘들어요.
가자.
집에 가자.
가자.
응.
그래서 차가 많이 됐네.